아, 네, 여러분, 본격 겨울입니다. 어, 저희는 또 슬기롭게 겨울을 나기 위해서 어, 어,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지금 이제 잠깐 쉬러 가고 있는데, 여기는 초점이 안 잡히나? 여기는 군포 톨게이트입니다. 아, 네, 여러분, 아까 그 군포 톨게이트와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이곳은 바로 반월 호수공원입니다. 여기 와이프랑 같이 구경 왔습니다. 일단 둘러보고 그 다음에 배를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희는 원래 구경하고 먹으려 했는데 이게 원래 구경도 식후경이기 때문에 먼저 그 근처에 있던 커피숍에서 이 호두파이랑 커피 샀는데, 호두파이를 사면 커피 하나를 서비스로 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먹어보고, 그다음에 뭐 메인 음식도 다 먹어보고 그 다음에 움직이겠습니다. 역시 구경은 식후경입니다. 자, 오늘의 메뉴는 바로 이 구이바다에 요 놈을 구워 먹을 겁니다.
얘도.
얘도요. 얘도. 보이십니까? 요 친구와 요 친구를 구워 먹을 겁니다. 요 뷰에서 말이죠. 너무 끝내주죠? 구워 먹어봅시다. 고기를 익히기 시작했고, 이렇게 반찬 넣고요. 생배추가 아주 그냥 맛이 끝내주네. 요거는 여러분 잘 아시죠? 요거는 홋카이도 버터, 홋카이도 버터를 넣어줍니다. 이따가 저 요 친구 먹을 때, 이 친구는 한번 삶아서 가져온 거예요. 이게 그냥 살짝 구워서, 살짝만 구워서 먹으려고 미리 삶았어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전복이라는 친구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네, 지금 또 김이 찼죠. 이렇게 이렇게 열어보면은 그래도 끝내준 거 알 수 있고, 고기는 어느새 이렇게 익어가지고 어, 곧 먹을 거, 먹을 겁니다. 그죠?
네.
음, 곧 먹어보도록 합시다. 네, 이렇게 이제 전복조리 들어갔고요. 지금 홋카이도 버터 벌써 한 개 없어졌죠. 네, 여기다가 넣, 다 싹 넣어가지고 버터구이 어, 전복 이렇게 먹고 있는 겁니다. 어, 고기는 몇 개밖에 안 남았습니다. 다 먹어버릴 겁니다. 일단 아직 제대로 호수 구경도 제대로 안 했는데 말이죠. 원래 구경은 먹고 나서 마저 먹겠습니다. 네, 와이프님 홋카이도 버터 녹여 드세요. 음. 버터 녹는 거 보시죠? 녹는 게 보이십니까? 자, 잘 녹고 있습니다. 버터 향이 딱 빼 들어가야 맛있죠. 살은 더 찌겠지만 요래 먹고 있습니다. 아, 네, 지금 요 불로 진짜 물 끓이는 거 보이시죠? 이건 뭘 하려고 그러냐면, 에, 요 이 차전으로 좀 입이 느끼해서 요거 라면 하나 간단히 이렇게 먹으려고 끓이고 있는데, 네, 네, 네.
그렇게 많이 먹고 컵라면은 <laughs> 칼로리를
그런데 저희 아직 저 둘러보는 건 시작도 안 했다는 거. 네. 저희 둘러보고 나서 또 삼 차전 있으니까 기대하세요. 뭔지는 얘기 안 해드립니다. 네. 이 차전까지 하고 둘러보겠습니다. 음, 네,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어, 살짝 일 차적으로 정리를 했고요. 드디어 이제 이 밖에 보이는 이 풍경을 보러 드디어 이제 갑니다. 좀 어둑어둑해지려고 하네 벌써. 아, 얼른 가서 여기 오는 의미가 없어지지 않도록, 여기 온 의미가 있도록 가서 구경을 해보도록 하죠. 갑시다.
자, 여기가 반월호수 둘레길 시작점인데요. 이렇게 보다시피 아주 그냥 제대로 얼었습니다. 저쪽에 어, 오리들이 헤엄치고 있는 곳은 녹았고요. 저희 이제 케이티엑스 지나가고 있고요. 우와, 저 가운데도 살짝 녹아있네요. 저기 오리들이 막 둥둥 떠있죠. 저쪽을 제외하고는 이렇게 다 얼어 있습니다. 누가 이렇게 맥주병을 무단 투기하고 그러면 안 돼. 저기 저렇게 물에 떠 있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얼음 이후에 누가 투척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는 와이프와 함께 둘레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노을, 노을. 이거 좀 있으면
노을이 아직, 예, 아직 제대로 노을이 생기진 않았지만 좀 있으면 좀 더 이뻐지겠죠. 앞에는 이렇게 풍차도 있고, 저는 여기 처음 와봤습니다. 조금 더 둘, 한 바퀴 쭉 돌아보도록 할게요. 둘레길이니까 엄-, 둘레길 다 돌려면 엄청 오래 걸리겠네.
오십 분 걸린대.
오십 분 걸어봅시다. 이쁘겠죠?
아, 네. 여러분, 저희는 저쪽 반대편에서 출발해서 지금 약 한 사분의 일 정도 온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잘 보시면 수문을 닫아 놨는데요. 저 옆쪽에 수문보다 낮은 쪽으로 넘쳐서 이렇게 물이 조금씩 흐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여기는 군포시고 저쪽은 이제 안산시, 안산시와 군포시의 경계입니다. 자, 여기 보면은 한국농어촌공사 화성수원지사 반월저수지라고 되어 있죠. 여기가 바로 반월저수지이자 반월, 어, 호수공원이 되는 거죠. 저쪽 반대편에 이제 공원이 되어 있으니까, 어, 저쪽을 이제 마저 한 바퀴 삥 다 돌 거고요. 어, 이쪽은 뜨문뜨문 이제 케이티엑스가 지나다니고 있습니다. 네, 강이 다 얼어가지고, 네, 호수가 다 얼어가지고, 저, 정확히 저수지죠. 저수지가 다 얼어서, 어우, 방금 찍찍 미끄러지는 소리예요. 이게 그 둘레길들도 좀 약간 살얼음이 껴있어서 좀 미끄럽습니다. 음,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렸고, 한 바퀴 쭉 마저 돌아보겠습니다. 어, 네, 여러분, 여기 가운데가 길처럼 이렇게 얼음의 모양이 좀 다르네요. 제 추측에는 뭐 확실치 않지만 제 추측에는 끝에부터 얼기 시작하다가 여기는 막판에 물이 모이는 지점은 좀 막판에 얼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렇게 얼음의 모양이 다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보세요. 이렇게 경계가 져가지고 앞쪽도 보면은 얼음의 그 뭔가 얼음 형태의 모양이 좀 다르죠. 이렇게 되어 있고, 저희 지금 반월 호수 둘레길 천 미터 지점을 지났어요. 마저 가면 뭐 한 삼천 킬로미터는 넘지 않을까 그렇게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멋있게 이렇게 돼 있죠. 마저 걸어보도록 하죠. 가봅시다. 아, 네, 아까랑 좀 멀지 않은 지역에 또 왔는데 이런 시설이 돼 있어서 한번 담아보려고 왔는데, 이거는 뭘 하는 시설일까요? 그 저수지에 이런 게 하나씩 있더라고요. 취수를 하는 시설인가요? 제가 잘 몰라서 여러분들께 감히 여쭙습니다. 이게 뭐 하는지 아시는 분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뭐 하는 걸까요? 멋있습니다. 아, 네. 이젠 진짜 저수지 그 물 위를 바로 이렇게 걷고 있는 건데, 이 저수지 수심이 상당히 깊다고 합니다. 아, 이게 지금 겨울이라 좀 감이 안 오는데, 여름일 때는 이게 안, 얼음이 안 얼어 있으니까 더욱 이 그, 뭔가 이 수심의 그 묵직함이 느껴지겠죠. 아,
다른 데는 그 이제 굴릴 수가 있는데 여기는 그냥 난간 넘어가는 순간 바로 빠지는 거기 때문에 그 자살 방지 문구가 상당히 그 중간중간에 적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이렇게 이쪽만 조명을 이렇게 많이 해놔가지고 상당히 멋있게 뭐 현수막도 저렇게 걸려 있고 중간중간에 글귀들도 있습니다. 어, 쭉 가보도록, 구명 장비도 중간중간 많이 달려 있고요. 지금 그 물이 이렇게 얼 정도면은 제 손이 많이 시렸겠죠. 그래서 얼른 이거를 끄고 다시 가보도록 합시다. 아, 네. 이제 한 반은 훨씬 넘어온 것 같은데, 여기는 지금 뭐 눈이 쌓여있죠. 여기는 결빙이 상당히 빨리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눈이 오기 전부터 얼어있던 부분이기 때문에 그 위로 눈이 쌓인 거죠. 그런 데는 눈이 올 때까지는 녹아 있었기 때문에, 어, 눈이 쌓여있지 않은 거고요. 그렇게 추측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쭉 돌아서 저기까지 가면, 저기 건물 많은 저쪽까지 가면 이제 저희 원래 있던 곳으로 한 바퀴 도는 겁니다.
아, 네. 저쪽 이제 끝 다리로 안 가고 이렇게 가운데 다리로 중간에 건너게 되면요. 원래 절로 쭉 더 있거든요. 근데 저희 가운데 다리로 왔는데 이렇게 보면 이런 글귀들이 중간중간, 어, 사진 스팟이죠. 그래서 중간중간에 글귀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글귀는 지금처럼만 이었고요. 이게 마지막 글귀까지 가면 자살 방지 문구일지 아니면 그냥 로맨스 문구일지 그건 모르겠지만, 자, 계속 한번 이동을 하면서 어떤 글귀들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바닥을 볼 수 있게 투명하게 해놨을 거라 추측이 되는데 역시나 그러네요. 근데 이게 뭐 어둑어둑해서 <laughs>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위험합니다. 기대지 마세요. 되어 있고, 아, 누가 저렇게 무단으로 쓰레기를 던졌을까? 그런 사람들이 꼭 있죠. 참. 자, 저기 또 글귀가 있는데요. 어, 저 뒤쪽에도 보이고, 이렇게 이동해서 가보게 되면 지금처럼만에 이어서 저쪽에도 글귀, 아, 저쪽 끝으로 돌면 글귀들이 많이 중간중간 있네요. 몰랐네. 그래서 여기 두 번째 글귀는 그대라, 지금처럼만 그대로 그냥 중간중간 한마디 있는 그런 건가 봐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는 어, 뭐 커피랑 음식 몇 개 파는 그런 곳인데요. 분위기가 좋아서 한번 영상에 담아봤고, 중간중간에 뭐 이렇게 나에게 기대에, 음, 곁에 있어줘 이렇게 좀 오글오글한 그런 글귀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희 이제 다 와갑니다. 저 반대, 저쪽, 저 끝에까지 갔으면 더 오래 걸렸는데 끝까지는 가지 않고 중간에 예, 왔습니다. 어느새 이렇게 해가 다 떨어졌네요. 노을도 참 멋있고요. 카메라가 화질이 별로 안 좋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음, 저희는 또 참지 못하고 이렇게, 어, 들어와 버렸습니다. 밖은 어느새 밤이고. 음, 네, 이렇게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면서 잘 먹어보겠습니다. 여기는 군포입니다. 어, 저희가 먹는 장면 잘 안 보여드리죠. 이미 이렇게 다 <laughs> 마무리를 짓고 후식으로 커피만 마시고 있습니다. 이렇게 밤이 찾아왔습니다.
아, 네, 아까 먹었던 그, 먹으러 들어갔던 음식점이 원래 이 둘레길 중간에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앞에 왜 이렇게 막 벌레가 날라다니네. 어, 그러다 보니까 어느새 여기 또 이제 음식점 갔다가 와서 자, 여기 둘레길 완주를 해버린 것이었습니다.
완주.
것이었습니다.
우.
후! 네, 요 앞에 화장실이 있고요. 저희는 이제 차에 타서 집에 돌아가겠습니다.
아, 재밌겠다.
자, 아이고 손 깨진다고 합니다. 자, 인사합시다. 자, 여러분 안녕.